네, 우리는 치환적분법을 지금까지 공부를 했고요. 근데 치환적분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치환적분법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라. 정해진 게 없다. 오케이? 이렇게밖에 설명을 못해서 미안해요. 자, 연습이 많이 필요하다 말씀드렸어요. 자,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부터 할 이 삼각치환법은 뭐냐면 이 삼각치환법 더 어처구니가 없는데요. 이것은 암기를 해야 됩니다. 암기. 자, 이를 암기를 해서 풀게요. 자, 일단 어떤 상황이 되냐면은 x 다시 써볼게. A제곱 빼기 x의 제곱이로 나온대, 문제에서 만약에. 근데 얘는 숫자예요. 자, 얘는 숫자야. 자, 얘는 숫자예요. 자, 이거면 이렇게 문제가 주어지면은 다음과 같이 치환을 할 거예요. X를 a sin 세타 이렇게 치환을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요 세타는 그냥 뭐 1, 4, 뭐 얘가 1, 1, 4 1, 4 분면의 각 정도로 좀 써보죠. 1, 4분면의 각 정도로 좀 써보자. 1, 4분면이 아니에요? 그럼 수업 시간에 저랑 같이 해결을 합시다. 자, 이런 상황이랍니다. 자, 예를 좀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5제곱 빼기 x의 제곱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x를 5 sin 세타로 치환을 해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또 하나 해볼게요. 두 번째. 자, 두 번째. X제곱 플러스, 이렇게 써볼게. x제곱 플러스, 헷갈리게 x 써보자. A제곱 쓸게요. A제곱 플러스 x제곱으로 문제가 나오면 x는 지금 상황이 어떤 게 다른 거냐면은 얘는 마이너스고요. 얘는 플러스예요. 이거면 x는 a 탄젠트 세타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 1, 4분면의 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좀 들어볼까요? 자, 예제. 근데 보통은 잘 봐봐. 5x제곱 이렇게 나올까? 아니면 x제곱 플러스 5 나올까? 당연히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는 안 나오겠죠. 내림차순이 기본 아니에요? 아, 위에는요? 아, 당연히 이건 이렇게 나오죠. 그 이유는 이거 뭐 문제가 안 예쁘잖아. 그죠? 앞에를 플러스로 쓰는 게 일반적인 거니까. 어쨌든 자, 이것도 이것도 모두 다 이걸로 치환을 한다고요. 이것 그리고 어쨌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아, 미치겠다. 오케이, 알겠죠? 따라서 <laughs> 아, 별론가? 수업 시간에 물어보자. 수업 시간에 미안합니다. 자, 어쨌든 지울게요. 지울게요. 얘는 이렇게 적을게요. X의 제곱 플러스 5제곱 이렇게 적읍시다. 자, 그러면 치환합니다. 자, 얘는 어떻게 치환하냐면 x는 5 탄젠트 세타 이렇게 치환을 하는 게 바로 삼각치환법이랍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외워야 되나요? 100% 외워야 돼요. 못 외우면 못 푸나요? 네, 못 외우면 못 풀어요. 이렇게 치환을 하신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저는 좀 더 쉽게 외우고 있냐면, 자, 하나 이렇게 외울게요. 하나. 저는 이렇게 외우고 있어. 가운데가 플러스예요. 가운데가 플러스야. 가운데가 플러스야. 그러면 요 t를 플러스로 저는 좀 이렇게 이해하고 있어요. T가 플러스 탄젠트. 마이너스면요, 코사인은 없나요? 네, 코사인 없어요. 마이너스면 사인밖에 없으면 사인. 삼각치환법에서 코사인 없어요. 사인밖에 없어요. 여기가 마이너스면 얘는요 사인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풀어볼게요. 외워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자, 쉬운 거 2번부터 풀게요. 2번부터. 2번이 <clears throat> 쉽다라고. 자, 여기서 우리는 이거 주목할 수 있죠? 플러스. 자, 그러면 플러스니까 x에 좀 옮겨 적자. X, 아이고, x를 지금부터 2 탄젠트 세타 이렇게 가자고요. 자, 그럼 당연히 치환을 했으니까 미분부터 할까? 2호 치환한 식을 미분해주면 2 타서 싫어 싫어 d 세타가 되죠. D 세타 됐죠. X가 2라는 녀석은 세타로 가면은 지금 요 이 녀석 요 2를 여기 넣겠다는 얘기야. 요 과정을 좀 써볼게요. 2는 2 탄젠트 세타가 되죠. 그럼 2는 탄젠트 세타가 되죠. 요 세타는 45도가 되죠. 걔를요 4분의 파이 적고 싶다는 얘기예요. 뭐 이런 식으로 구한다고. 자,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x가 빵이래요. 지금 요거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요 식에 넣어버릴까? 그러면 0 넣어주면 2 탄젠트 세타고요. 요 식을 알맞게 해주는 탄젠트 세타는 0인 거니까 여기에서 세타는 0이 되는 거죠. 콜? 됐죠? 자, 기본 세팅 끝났어. 자, 그럼 지금부터 이를 바꿔준다. 자, 아래 끝은요 0 바뀌었죠? 위 끝은 4분의 파이로 바뀌었죠? 됐고요. 1, x가 지금부터 얘로 바뀐다고요. 2 탄젠트 세타 전체 제곱 플러스 2 제곱에다가 d 세타가, 야, dx가 얘죠? 얘를 지금부터 얘로 바꿔줄 거예요. 얘. 그럼 어떻게 바꾸냐? 이렇게 바꾸면 되지 않겠어? 이걸 지워버리고요. 2 시컨트 제곱 올리고요. 여기 세타 없냐? 왜? 세타 d 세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됐죠?
계산 좀 해보죠. 자, 그럼 얘는요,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분모에서 얘를 제곱을 다 풀면은 4로 묶이죠. 그리고 시컨트 제곱 들어가죠. 1 들어가죠. 시컨트, 아야야야야야, 시컨트 들어가죠. d 세타가 됐죠. 됐죠? 약분해서 뺄게요. 지금 제가 보고 싶은 것은 요거예요. 얘랑 얘랑 약분해서 앞으로 빼면 얘가 2분의 1 된다고요. 2분의 1 나갔죠? 그 다음 0부터 4분의 파이까지는 됐죠? 자, 그 다음 뭘 보고 싶냐면, 자, 자, 이어서 갑시다. 이거 전체 제곱인데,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이게 왜 생뚱맞게 이걸로 바뀌었냐? 참나, 어이가 없다. 진짜, 환장합니다, 환장해요. 아유, 참나. 먹고 살 수 있겠나? 잘 좀 안 쓸래? 잘 써볼게. TAN 제곱 세타 됐어요. 자, 지금 제롭게 지금 됐어요. 자, 여기서 제가 밑줄 긋고 있는 이거 밑줄 긋고 있는 거 이거 지금 공식 뭐게 바꿔주면은 얘가 바로 뭐가 되냐면 시컨트 제곱 세타였죠. 옛날에 공식 했잖아요. 탄젠트 제곱 세타 더하기 1은 시컨트 제곱 세타. 이해됩니까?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약분해서 얘가 1 d 세타가 남네요. 끝났네. 2분의 1 적분 가져 세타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계산을 해주면 8분의 파이라고 답이 나온답니다. 오케이. 자, 다시 강조할게요. 외워야 풀 수 있어요. 외워야 풀 수 있어요. 자, 아이고 또 뭐냐? 자, 1번 좀 풀어볼게요. 1번 약간 좀 특수한데요. 뭐 외우는 것은 당연하지만요. 중간에 약간 특수한 게 있어서 1번이 나중에 푸는 거예요, 지금. 자, 일단요. 삼각치환법인데요. 봐야죠. 여기 마이너스 보이죠? 자, 그러면 x는 뭘로 치환하냐면 2 sin 세타 치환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당연히 이를 미분해주면 dx는 2 코사인 세타 d 세타, x가 2는 x가 0은 과연 세타가 뭘로 바뀔까를 지금부터 계산을 좀 해보자. 요거 2부터 넣어볼까요? 요 2를 이렇게 넣어버리는 거야. 그럼 약분이 샥샥 되죠? 그럼 1은 사인 세타죠? 사인 몇 도가 1일까를 봤더니 90도인 거죠? 그럼 얘가요 바로 2분의 파이가 되더라가 되는 거죠. 까지 따라왔슈? 자, 지워볼게요. 이번에는 이거 넣어봅시다. 여기다 0 넣을게요. 그러면 사인 세타가 0인 거니까 세타는 0 된다가 됐죠. 됐슈? 자, 기본 세팅 끝났어요. 자, 그러면 얘는 뭐로 바꿔줄 수 있냐면 아래는 0, 위에는 2분의 파이 루트 2제곱 빼기 6제곱 2 사인 세타 전체 제곱 d 세타가 되는 거죠. 됐죠? 0부터 2파이까지 루트 4 빼기 4 사인 제곱 세타 d 세타 됐슈? 그럼 얘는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2로 묶여서 사인 나가, 아니 4 나갔네요. 까지 됐슈? 저 2 빼버릴까? 2 나가고 0부터 2파이까지 얘가 코사인 제곱 세타 d 세타 됐슈? 안 됐슈! 안 됐슈! 정신 나가슈! 정신 나가슈! 정신 나가슈! 이거 빼먹었슈. 이거 안 썼슈. 와, 정신 나가슈. 와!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 정신 나가슈. 정신이 나가슈. 그러면 2 코사인 세타 d 세타 정신 나가슈. 그럼 얘가 4로 바뀌죠? 요거 두 개 만난 거예요. 코사인 세타 d 세타 됐슈. 아이고, 삼각치환법 너무 어렵다. 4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얘는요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d 세타. 원래는 얘를 이렇게 빼야 맞긴 맞아요. 절대값 코사인 세타로 빼야 맞긴 맞아요. 하지만 우리 아까 1, 4분면 제가 말씀드렸죠? 1, 4. 따라서 얘를 그냥 부호를 무시하고 이렇게 빼서 얘만 빼서 여기 갖다 쓴 거예요. 자, 그럼 다 왔네. 얘는 4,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코사인 제곱 세타 d 세타. 자, 여기까지만 이해를 했다면 80%는 이해한 거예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왜 글씨 왜 크냐? 자, 제가 2번부터 풀었죠? 2번부터 푼 이유는 뭐냐면 2번이 쉬웠어. 1번은 지금 푸는 이유는 1번에서 약간 좀 디테일한 좀 마음에 안 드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걔가 지금부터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부터인 거예요. 자, 따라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자, 1번을 푸는데 삼각치환법 마이너스는 사인으로 치환한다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왔다면 80%가 된 거예요. 여기까지 왔다면 80% 이해하신 겁니다. 자, 지금부터 2단계 풀어볼게요. 얘를 지금부터 1단계. 뭐라 쓸까? 무슨 생각할까? 여기가 지금부터 1단계가 된다는 겁니다. 1단계. 자, 2단계는 여기에다 풀어볼게요. 자, 2단계가 좀 사실 더 어려워요. 더 어려워. 4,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코사인 제곱 세타 d세타를 적분할 건데요. 안타깝게도 자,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것을 우리 피적분 함수라고 부르는데 도대체 뭐를 미분해서 어떤 거를 미분해서 이 코사인 제곱 세타가 나오는지를 아직 몰라요. 몰라. 해봐, 빨리 해봐.
우리 사인, 코사인 6개 공식 배웠거든요. 타서 싫어 싫어 이런 거 배웠잖아요. 코가 타서 코가 싫어 코가 싫어 이런 거 배웠잖아요. 타서 싫어 뭐 이런 거 다, 어쨌든 우리 이런 거 배웠는데 <laughs> 코사인 제곱을 어떤 게 미분해서 코사인 제곱 나오는지를 몰라. 없어요, 없어. 자, 따라서 이 부분을 배우는 게 약간 좀 어려워요. 자, 결론부터 좀 적어볼게요. 자, 결론부터 적자. 결론 뭐냐면 요 미분을 바로 찾는 게 아니고 못 찾으니까 그래서 써줄까요? 요걸 어떤 거를 몰라요, 몰라. 몰라요. 이걸 미분해서 지금 제 말 지금 이해가 갑니까? 미분을 해서 코사인 제곱이 되어야 하는 것을 찾아야 되는데 그걸 모른다고. 따라서 걔를 모르는 거니까 그냥 단순하게 식을 바꿀 거예요. 식을 어떻게 바꿀 거냐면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세타로 바꿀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바꾼 거야. 자, 이해 가요? 단순하게 바꾼 거 단순하게. 그러니까 단순하게 교환한 거야. 단순하게 교체시킨 거예요. 왜냐면 모르는 거니까, 얘를 모른다니까. 근데 이게 왜 맞나 확인해보자. 자, 이게 왜 맞나 <laughs> 확인해볼게요. 와, 미치겠다. 맞나? 맞나요? 확인해볼게요. 자, 어떻게 확인하고 싶냐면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를 풀게요. 2에 1 플러스 얘가 코코마 싱싱? 코코마 싱싱 됐죠? 요거 두 개 만날 거예요. 요거 두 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인 거니까 요거 두 개 만나면 우리는 이거를 코사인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이거 두 개가 만나서 코사인 제곱 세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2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죠. 그럼 얘는 간추리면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게 맞죠. 따라서 얘가 나왔죠, 지금. 됐죠? 따라서 어쨌든 다시 해보자. 다시 어려우니까 어떤 것을 미분해서 얘가 나와야 되는데 그걸 모른다고요. 따라서 단순하게 식을 바꿔준 거야. 지금 상황 이해가죠? 지금 이런 거라고. 3을 아 뭐야 그냥 1 더하기 2 이게 바꾼 거라고요. 얘를 해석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됐죠? 자, 되셨고요. 그럼 지금부터 이걸 좀 더 써보자. 4 2분의 파이 2분의 1 d세타 더하기 4 0부터 2분의 파이 2분의 1 코사인 세타 d세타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4 슈아 2분의 세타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됐고요. 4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4분의 1이다.
왜요? 왜요라고 물으면 지금부터 이거를 미분해보세요. 이거 미분해봐. 이거 미분하면 얘가 샥 나오죠? 그 이유는 겉미분, 속미분 모두 다 해주셔야 되니까요. 해봐? 나 미치겠네. 4분의 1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됐죠? 속미분 해줘야죠. 이거 까서 2분의 1 나오잖아요. 자, 대슈 는 4에다가 2분의 1 곱하기 2분의 세타 빼기 2분의 1 곱하기 0 됐고요. 플러스 4 샤 4분의 1 사인 세타 빼기 4분의 1 사인 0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네. 됐죠? 그러니까 봐봐라. 노란색이 더 힘들잖아 지금. 그죠? 얘가 4분의 세타 됐고요. 플러스 얘 이거 왜? 자, 그러면 이거는 빵 됐죠? 4분의 왜 세타야 멍충아. 파이지. 아, 이러니까 애들이 싫어하지. 그죠? 자, 얘는 1인 거죠. 그럼 다 했네. 4에다가 4분의 1 곱하기 1 되는 거죠. 따라서 세타 얘도 문제네. 참나 미치겠다. 이렇게 어려워요, 삼각치환법이. 플러스 1 하실 수 있겠어요. 가 아니죠. 가 아니죠. 절대 될 수가 없죠. 왜냐면은 자, 우리 지금 이거 넣는 거 아니야? 이거를 여기 세타에 넣는 거 아니야? 그럼 요 이 세타 한 거니까 얘가 2분의 파이가 아닌 거죠. 그냥 파인 거죠. 멍충아. 그죠? 다 틀렸지? 나만 틀린 거 아니지? 따라서 얘도 <laughs> 0인 거죠. 아직 멀었네요. 저도 아직 멀었네요. 아직 멀었네요. 계산 실수한다고 여러분들 욕할 때가 아니네요. 지금 저부터 지금 문제인 거네요. 따라서 0이네요. 따라서 파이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었죠? 자, 보세요. 어쨌든 1단계 요 흰색이 중요합니다. 요 흰색. 흰색을 외우셔야 됩니다. 얘를 외우게 되는 가장 근본은 요게요. 요거. 콜? 자, 외우셔야 돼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왔다면, 자, 노란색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자, 다시 강조할게요. 얘를 어떤 거를 미분해서 얘가 나오는지를 몰라. 따라서 식을 교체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 교체는 얘였어. 그럼 얘는 어떻게 하나요? 역시 얘도 사실 외워야 돼요. 자, 얘도 사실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암기. 근데 이것을 암기에 대한 부담 좀 덜고자 그 이유를 설명을 드렸어요. 어쨌든 암기는 하셔야 돼요. 오케이? 미적분. 어쨌든 이과 미적분은 진짜 외울 게 정말 많아요. 공식이 100개가 넘어요. 자, 수고했어요.